박정희 대통령 묘지 지키는 사람이에요.
아, 박정희 대통령 묘지를 지키시는 선생님이세요?
예, 요, 요, 육 년째.
육 년째요?
예.
근데 그 박정희 대통령 묘지를 젊은 애들이 찾아온다고요?
예.
아, 이거 영상은 좀 따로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젊은 애들이 오는 걸 보고서 어떤 느낌이세요?
처음에는 이 태극 처음에 우리가 제일 먼저 들었거든요. 제가 제일 먼저 들었어요. 박근혜 대통령 재판하고 그래 다 경험을 하고 제일 먼저 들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때는 젊은 것들이 미쳐가지고 눈동자가 완전히 미친 싸나운 미친 개 같았어요.
예.
근데 지금은 그래도 눈동자가 조금 돌아오긴 하는데도 아직도요 정상적으로 다 돌아오진 않았어요.
그 정상이라는 것은 제대로 알고, 예.
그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요 눈동자를 부드러운 사람이 있어요.
예.
이재명이 눈을 봤어요? 눈동자를 한번 보세요.
저는 못 봤지만 픽픽 돌아가요.
걔는 완전 싸나운 그 뭐라 그러나 우리가 독수리처럼 확 채워가는 눈깔이잖아요. 그러는데 그 애들이 그런 애들이 많아요. 제가 처음에 강남역 갔을 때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았어요. 다 미친 이재명이 같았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우리 젊은 애들 지금 경찰들 보면 눈이 많이 부드러졌어요.
예.
좀 사람 같아졌어요.
예.
우리 태극을 처음에 태극기 들었을 때 쟤들요 완전 공산당 같았어요. 말도 못했어요.
어, 맞아. 예.
그랬는데 그래도 지금 보면은 애들이 순해지고 부드러지고 조금은 인간다운 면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나라가 이러니까 어머니 아버지들이 아들네들을 다 데리고 현충원에 오는 분이 많아요.
음. 아, 애들을 데리고 현충원에 오시는 어른, 어른들이 많다고요?
예, 애기들도. 예, 예. 그래서 현충원에는 조금 젊은이들이 오는데 어저께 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요.
예.
엄청 많이 왔어요. 그런데도 젊은이들이 막걸리 사고 잔 두 개 들고 왔더라고. 아니 막걸리 따라놓고 어머니 제가 우리 대통령한테 잔 올리고 원복 좀 먹었다고. 그래서 어저께 설명을 한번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래가지고 걔들이 하는 말이 어, 박근혜 대통령 죄가 많았는데 자기네들은 참 많은 줄 알았대요.
이제, 이제 사람들이 알죠, 이제. 응.
근데 사실 이 세월이 가다 보니까 어, 진짜 죄가 아니고 억울한 사람한테 모든 걸 다 뒤집어 씌워놓은 것 같다고.
예. 응. 예.
그러면서 자기가 오늘요 군을 간대요.
애들인지 아는구나.
육사로 간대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한테 인사를 해야 무사히 갔다 올 것 같아가지고 막걸리 사고 왔다고. 어저께 잔 올려서 그래도 아 이런 젊은이가 있으면 대한민국을 좀 지키겠다.
아.
마음은 좀 가벼워졌었어요. 어제 그 말 듣고. 그랬는데도 아직도요. 아직도 우리 제일 처음에 태극기 들을 때는요. 어떤 이 젊은 대한민국 남자들도요. 완전히 또라이 눈깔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정상적으로 동자가
다 선동에 속아서요.
선동에 속아도 대한민국은요. 어떻게 하든 초토화는 시키지 말아야 되거든요.
예, 맞아요.
망, 구, 우리 국익에 손해보는 짓은 하지 말아야 돼요. 대한민국이 서지 않고 중국놈한테 이북놈한테 뺏기고 나면 쟤들 다 총살감이지.
예.
근데 그걸 모른다는 게 문제가 되잖아요.
예.
그게 문제예요. 그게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내 나라의 국익에 도움 안 되는 건 하면 절대 안 된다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어야 돼요.
예. 맞아요.
그랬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은 조금 애들이 자세도 부드러워지고 눈동자도 부드러워지고 말솜씨도 좀 부드러워져서 희망은 보이긴 하는데요.
음.
아직도 걱정은 돼요.
예.
왜냐면 지금 지자체까지 주민자치법이 다 공산화 문턱에 있대요, 아직은.
근데 이제 우리가 또 하나하나 이제 찾아가야지.
예.
아직까지 이 년 정도는요 우리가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년이요?
저도요.
이 년 예상을 하시는구나.
다 그럼요. 이 년은 예상하죠. 우리가 지금까지 해놓은 게 뭐 있어요. 윤석열이 들어가서 한 달밖에 안 되는데 그분이 허리라도 피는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맞아. 예.
우리 국민들이 또나 개나 모르고 입을 쌉싸대는데 사람이 우리가 이사를 가도 최소한 한 달은 실고 닦고 해야 돼요.
예. 예, 맞아요.
근데 나라를 좌지우지하는데 근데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좌지우지하고 실고 닦고 좀 해야죠.
예.
그 동안은 시간을 주고 또 우리가 이 년 동안은 좀 서서 지탱하다 보면은 나라가 바로 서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힘이 들고 쓰러져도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어요.
아.
서서 지키고 가고 또 성질나면 윤석열한테 욕도 한번 하고 <laughs> 또 나라도 구해달라 소리도 지르고.
음. 아. <laughs> 아.
근데 우리가 육 년을 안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 재판 끝나고 집에 가 있었다고 하면은 아마 이 나라 공산화 다 됐을 거예요.
예.
그래도 우리가요 엄청 치고 흔들었잖아요.
예, 맞아요.
우리 눈이 이만큼 빠질 때도 케이비에스 방송국 앞에가 들어놓고 집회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청와대 후문에 들어놓고 집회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그랬으니까 이것들이 그래도 좀 주춤거리고 주춤거리고 하다 보니까 이거나마 꺼날 것 같지. 안 그러고 우리가 대통령 재판 딱 끝나고 집에 가 들어누웠다면요 이 나라는 완전 초토화 됐을 겁니다.
예.
근데 국민들은 너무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거기 저는 걱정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지금 흰신 맞은 것도 좀 진지하게 관심을 갖고 부정선거가 났다는 얘기 들어서 그냥 스치지 말고 파헤쳐서 자기네들이 검색하고 노력하면 절대 안 맞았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요 이 단순한 생각이야.
바쁘긴 해지.
어 남이 맞지 마라 그럴 때 맞으면은 저 사람보다 내가 늦게 가겠지 그런 생각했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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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는데 그 백신을 맞고 우리보다 아니 좀 저 하루라도 더 살라고 맞은 거 아니에요.
예.
맞고 다 죽었잖아요. 그렇게 남을 해롭게 하고 내가 오래 살라 그러면 가는 거야.
아.
동등하게 같이 가야지.
예.
같이 가서 살든 죽든 뭉쳐서 한 손아귀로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걸 못했기 때문에 어쨌거나 그걸 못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지가 먼저 간 거야.
예. 예.
그래 먼저 가서 저승에 가면 사자가 엉덩방아를 두드려 패겠지. 너는 왜 남들 다 싸우는데 혼자 왔냐 하고 저승을 안 때려 그 걔들을 가만 내두겠어요.
음.
깃방새를 한 년한테서 그걸 말겠지. 근데 사람은요 남을 죽이고 나 혼자 먼저 살라 그러면 안 돼요. 그분이나 나나 동등하게 가야지 남을 해롭게 하고 잘 살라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손잡고 같이 가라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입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맞아 맞아. 입이 한 개이기 때문에 안 줘도 돼.
음.
근데요 지금 우리 대통령 묘지에 사건들이 일어난 거 알고 계세요?
뭐요?
모르죠? 우리 박정희 대통령 묘지에 쇠말뚝 사천칠백 개를 <laughs> 대통령 무덤을 두 번씩이나 파고요. 화공약품을 몇 번씩이나 들어봤어요.
세상에.
저 혼자 육 년을 거기서 싸워요.
박정희 대통령 그 묘지예요? 세상에.
저 혼자 육 년을 거기서 싸워요. 얼마 전에도 싸워가지고 팔을 다쳐가지고 이게 밀고 다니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싸웠어요? 사람들.
깃발 걸었는데 걔들이 현충한 인간들이 걔들이 그 깃발을 함부로 띄면 안 되거든요. 자격이 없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걔들이 뛰어가 말리다가 너는 그 자격이 없다 손대지 마라 말리다가 다쳤어요.
음.
근데 우리 국민은 어디서든 우리 시민들이 싸우면 그 현장에서는 덤벼야 되거든요. 늦게 나와서 몰라요. 근데 우리 시민들은 저 다 알아요.
음.
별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저는.
근데 이제 우리 국민들 모두가 뭉쳐야 돼요. 뭉쳐가야 돼요. 뭉쳐서 저 노조들 매로 이렇게 해야지 또 저 해야 돼. 그냥 있다가는 저 우리가 사일오가 윤석열이 꺼낸다고 아까 연사하시는 분이 있대. 그런데 윤석열이는요, 우리가 안 끌어내려도 저 밑에 노조 새끼들이 얼마 전에 노조 집회를 했거든요. 박근혜 저희들이 꺼내내렸다고 엄청 호언장담을 하면서 윤석열이도 박근혜 대통령처럼 내려오기 싫으면 일 잘해라 하더라고. 근데 일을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나 잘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잘해요.
예. 근데 노조 새끼들이 간땡이가 벗나 봐요. 노조는 우리 국민이 하는 말 잘 들어라. 우리 국민은 노조는 일을 하고 돈만 받으면 돼. 너희들이 정부에 나서서 이러쿵 저러쿵 관리할 자격이 안 되거든. 근데 또나 개나 뱃사공이 다 되면 배가 하늘로 날아가서 전쟁밖에 안 나요. 그렇게 전쟁을 일으켜서 너희들이 얻는 게 뭐야? 너 총 들고 국민 다 쏴 죽이려고? 광주 폭동 일으켰는데 그게 폭동이지 민주화가 아니야. 폭동 일으켜서 국민 다 무기고 누가 털었냐? 그 총질을 어디로 했는지 하나하나 조사해야 돼. 지금 노조들이 한 거 아닌가 모르겠어. 노조들이 윤석열이 끌어내린다고 호언장담하더라고. 요 며칠 전에 할 때 보니까. 근데 윤석열을 끌어내려면 태극기 시민들이 너랑 한판 붙어야 돼. 너 어른들 다 총살시키고 깔아뭉개 죽일래? 죽여라. 윤석열이 내리기 전에 우리부터 뭐 죽이는 게 좋을걸. 그냥 쳐서 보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노조는 국민을 함부로 하지 마라. 그리고 노조 집회장은 지금 윤석열한테 뭐를 하라 그러지 말고 노조위원장은 네가 사장해라. 야, 좆도 대가리가 부족해서 노조 사장도 못하면서 누구한테 이러쿵 저러쿵 명령하지 마라. 네가 캐봐야 그 노조위원들 그 돈 받아가지고 위원장밖에 못해. 네 재산 갖고 투자해서 네가 국민을 다 다스려. 그러면 되는 거야. 너 재산 벌어놓은 거 어찌 도둑질밖에 안 먹잖아. 노조위원장 얼마 전에 보니까 돈 많이 훔쳐먹어서 감옥 가대. 그러는데 국민들이 바로 보고 지금 잘 지키고 있으니까 도적질도 하면 걸릴 거야. 그런데 노조위원장은 능력 좋잖아. 그 능력을 발휘해서 회사를 차려. 노조 임원들 다 불러들여갖고 회사 차리고 너끼리 잘 먹고 잘 살면 돼. 뭐 우리 국민 보고 이렇게 저렇게 간섭하지 말고 윤석열한테 간섭하지 말고 박근혜 내렸다고 자랑하는데 너도 언젠가는 영고 칠대로 걸릴 수가 있어.
맞아.
그러니까 자식들고 잘 먹고 잘 살려면 만사가 형통하게 살려면 조심하고 말조심 행동조심 다 해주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대적하다가 망할 것입니다. 백팔십 석 더불어민주당 이 가짜 국회의원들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당신들은 지옥으로 멸망할 것입니다. 결국 지옥 불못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회개하십시오. 악한 법을 만드는 자들은 회개하십시오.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 십이 장 말씀입니다.